이번에 소개해드릴 극은 옷의 기억입니다. 이 극은 혜화역 극장동국에서 하는 공연이었습니다. 혜화역 4번 출구역에서 나와 위로 이동합니다. 압구정 편의점에서 오른쪽으로 꺾습니다. 길 끝까지 이동해 횡단보도를 건넙니다. 횡단보도 끝에서 오른쪽으로 이동. 직진으로 걸어가다 왼편에 있는 극장동국을 발견합니다. 제가 관극을 했던 2025년 8월 20일자 캐스트입니다. 고현우 역의 고현우 배우, 김주은 역의 김주은 배우, 장채원 역의 장채원 배우입니다. 티켓 수령은 1시간 전부터 수령 가능하고 객석 입장은 공연 시작하기 30분 전부터 입장 가능합니다. 30분이라고 적었지만 그 전에도 들어와서 정확한 시간은 알 수가 없습니다. 러닝타임은 70분입니다. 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연출가전 참가작이라 여러 작품이 적혀있는 티켓입니다. 시작 전 무대입니다. 이 극에서 가장 중요한 소품인 옷이 잔뜩 걸려있는 무대였습니다. 대략적 내용은 김주은 배우님, 고현우 배우님, 장채원 배우님의 이야기가 순서대로 진행되며 일어나는 에피소드를 그린 연극입니다. 이 극의 특징이 꽤 많았는데 먼저 3명의 캐릭터에 맞게 3가지의 이야기로 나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각 캐릭터들이 가지고 있는 트라우마는 다르지만 옷을 통해서 한 가지 공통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사랑이었습니다. 그 사랑을 중점으로 주은은 자신에 대한 사랑, 현우는 떨어진 자신감을 올리는 이성과의 사랑, 채원은 가족에 대한 사랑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주은은 캐릭터 스스로도 그렇고 남들의 상처되는 말로 인한 외모 컴플렉스가 있는 캐릭터였습니다. 화장은 주은에게 양가 감정을 주는 매개체였습니다. 자신감은 높여주었지만 주변에서 보여주는 상처되는 말에 다시 한번 주눅이 드는 모습을 보였고 분무기는 주은의 마음 상태를 보여주는 매개체였습니다. 또한 빨래는 주은의 마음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는데 그것은 긍정적인 마음을 버리고 부정적인 마음을 먹게 만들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두 번째로 현우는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는 캐릭터로 보였는데 그 자신감이 많이 하락하는 장소가 오이도와 사우나였습니다. 그리고 베넷 저고리는 현우가 처음으로 사랑은 받았던 것에 대한 기억을 담고 있는 매개체였습니다.
그리하여 그것은 과거에 대한 그리움을 나타내는 듯 했습니다. 세 번째는 가족과의 마찰과 사랑이 보여진 캐릭터 채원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기억나는 장면은 채원의 대사 중 더럽혀지거나 사라지면 어떡하지? 라는 대사인데 그것을 통해 자신의 과거가 멀쩡히 유지되길 바라는 마음이 담겨있다 느꼈습니다. 또 찢어진 옷은 채원이 오빠와의 단절을 나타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배우들이 관객을 바라보며 설명하는 것이 마치 고해성사나 친구와 이야기하는 듯 했습니다. 예를 들어 관객에게 배우에 관해 묻는다든지 별명을 묻는 경우가 그러했습니다. 옷의 의미는 각 캐릭터라는 정체성과 함께 그들의 과거를 나타내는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그들의 개인적 인생을 보여줬습니다. 옷에 적힌 우린 아직 존나 젊다의 의미는 나를 나인 채로 현재에 만족하며 충실히 살아야 한다. 그러니 그것을 해내기엔 아직 갈 길이 많으니 우린 아직 존나 젊다라는 희망적 메시지를 담는 듯 보였습니다. 연극 옷의 기억 2025년 8월 13일부터 2025년 8월 24일까지 하는 작품입니다. 예매는 인터파크에서 예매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커튼콜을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귀한 시간을 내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